자, 이제 엉덩이 뜨기를 할 텐데요. 자, 3단입니다. 3단 빠졌어요. 시작코가. 겉뜨기 하나 떠주고요. M1L. 자, 앞에서 뒤로 건져 올려서 뒤를 이렇게 찔러주는 거죠. M1L 하고 다음 겉뜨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열넷, 다섯, 열일곱, 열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clears throat> 겉뜨기로 25 하고요. 마커 넘기고 무늬뜨기, 안뜨기 둘, 겉뜨기 둘, 안뜨기 둘. 자, 여기 이제 꽈배기를 해줄 텐데 이게 좀 걸리적거릴 거예요. 여기 옆마커는 이제 빼셔도 돼요. 옆마커는 빼고 꽈배기. 왼쪽 코가 위로 가는 꽈배기. 그리고 안뜨기 둘, 겉뜨기 둘, 안뜨기 둘, <clears throat> 그리고 겉뜨기 52, 겉뜨기 겉뜨기 52, <clears throat> 그리고 마커 넘기기, <clears throat> 무늬뜨기, 안뜨기 둘, 겉뜨기 둘, 안뜨기 둘. 그다음 여기도 꽈배기를 떠주는 거예요. 꽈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안뜨기 둘, <clears throat> 겉뜨기 둘, 안뜨기 둘, 마커 넘기기, 겉뜨기 56, 겉뜨기 26이죠. 56이래. <laughs> 시작 마커까지 겉뜨기로 뜹니다. 시작 마커 한 코 전까지 <clears throat> 겉뜨기 25를 뜨고 그리고 M1R을 떠줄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건져 올려서 앞에서 뒤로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겉뜨기 이렇게. 그리고 남은 한 코 겉뜨기. 자, 이렇게 늘림을 한번 했어요. 자, 그리고 앞으로 늘림이나 꽈배기 없이 그냥 무늬에 따라서 꽈배기 빼고 꽈배기 없이, 자, 무늬에 따라서 평단을 3단 떠주세요. 3단을, 자, 겉뜨기, 무늬뜨기. 자, 꽈배기 없이 뜬다 그랬어요. 자, 꽈배기는 8단에 한 번 꽈배기를 해줄 건데, 그래서 앞으로 7단은 꽈배기 없이 뜨시면 돼요. 지금 한 단을 그냥 쭉 뜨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안뜨기 둘, 겉뜨기 둘, 안뜨기 둘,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뜨기 둘, 겉뜨기 둘, 안뜨기 둘. 자, 꽈배기는 8단에 한번 한다 그랬죠? 자, 이렇게 뒷면 중앙의 늘림을 <clears throat> 아까 한번 했고요. 지금은 늘림 없이 한 단을 뜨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 뒷면 중앙의 늘림은 앞으로 <clears throat> 4단에 한번 늘려줄 텐데요. 지금 한번 늘리고 겉뜨기로 한 바퀴 돌아왔기 때문에 앞으로 2단을 늘림 없이 뜹니다. 그럼 총 4단이 되는 거죠. 그리고 꽈배기는 지금 전단에 한번 꼬아줬고 이번 단에 그냥 떴기 때문에 앞으로 6단을 그냥 평단으로 뜹니다. 꽈배기 없이.
자, 꽈배기는 무조건 이야기를 안 해도 8단에 한 번에 꼬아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뒷면에 늘림은 4단에 한 번 늘려줍니다. 자, 이 방법으로 4단마다 M1L과 끝에 M1R을 해서, 자, 시작 한 코 이후에 M1L을 하고 끝에 한 코 전에 M1R을 해서 4단마다 해주는데, 여기부터 단수를 한다면은 이 늘림을 총 8번 할 거예요. 8번. 4, 8에 32단 정도 떠가지고 오는 거죠. 이렇게 반복을 해서 이렇게 반복을 해서 이제 떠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4단에 한번 늘림을 하고, 옆면은 8단에 한번 꼬아주는 거예요. 간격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밑에 늘림 없이 두 번 더 뜨면 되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한 번 늘려주고, 아시겠나요? 제가 좀 적어드리긴 할 텐데, 자, 헷갈리지 마시고 잘 떠서 가지고 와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8단이 될 때까지는 여기 꽈배기가 없는 거죠. 8단이 될 때까지. <clears throat> 여기하고 여기하고 하는 방식이 <clears throat> 여기는 4단에 한번 늘리고 여기는 8단에 한번 꽈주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여기 한 번은 여기가 4번이 다 찼어도 여기 한 번은 꽈배기 없이 그냥 한번 지나가는 때가 있어요. 그거 조심하시고 이렇게 진행을 해서 가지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32단까지, 32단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는 이 <clears throat> 늘림 작업을 총 8번 하시면 돼요. 8번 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늘림을 해서 가지고 왔어요. 지금 뒷판 엉덩이 부분 중앙에서 시작을 했는데, 자, 엉덩이 부분 중앙에서 중앙 쪽 부분만 늘림을 한 것이죠. 쭉 이제 늘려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바지의 엉덩이 부분 3등분을 한 것이라면 지금 4분의 2 정도를 뜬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